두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x축 그리고 직선 y는 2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볼 건데요. 자, 요거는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? 그래서 우선은 이 무리함수를 정리를 할 건데 x의 계수로 묶어서 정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첫 번째 있는 거는 2로 묶어주면 x 플러스 2가 될 거고, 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2로 묶어줘야겠죠? 그럼 루트 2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그려볼 건데 이렇게 놓고 한번 그려보자. 다행히도요. 얘네가 그래프 모양이 어떠냐면 요 앞에 얘도 지금 2x죠. 그리고 여기도 2x죠. 요 얘기는 그래프의 모양이 같다는 거야. 모양은 같은데 평행 이동을 좀 다르게 한 거죠. 그래서 먼저 위에 거를 그려보면 얘는 뭘 지나가요? 마이너스 2,0을 지나가게 됩니다. 마이너스 2를 하나 체크해 줄 거고, 이렇게 체크해서 요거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. 이런 식으로 하나 그려놓고, 그다음 얘는 어때요? 2,0을 지나가죠. 그래프 모양은 둘 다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죠. 자, 그럼 이쪽에서 또 2 이렇게 잡아주고요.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를 지나가면서 그래프 모양은 비슷하게, 똑같이 그려야 되는데 선생님이 잘 그릴 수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놓을게요. 이 상태에서 또 이제 둘러싸인 부분 구해야 되는데 뭐가 있냐면 y는 2도 있어요. 근데 y는 2라는 값이요. 이 위에서 이제 어딘지 알아야 되는데 여기 y축과의 교점이 하나 있어요. 이 좌표가 뭔지 알아야겠죠. 그래야지 뭐 위에 있는지 아니면 같은지 아래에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야. 그거는 여기 있는 무리함수식에 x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 되죠. 루트 4가 되고 2가 되니까 아, 요 좌표가 뭐야? 2구나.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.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y는 2, 요 직선도 그을게요. 이렇게 쭉 이렇게 그어주세요. 이렇게 놓으면 얘가 y는 2가 될 거고, 자, 요 상태에서 이제 넓이, 둘러싸인 넓이라는 거는 요 두 그래프 y는 2, 그 다음 x축 요거야. 그럼 어디 부분을 뜻하냐면 요 부분을 뜻하는 거예요. 요 부분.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이러한 도형의 넓이를 한 번에 구할 수 있을까요? 없어요. 근데 힌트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어. 아, 얘가 그래프 모양이 같다 그랬잖아. 같으니까 여기서 지금 어려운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잖아요. 이 넓이를 옮기자는 거야. 어디로? 이렇게 수선의 발을 딱 내려주면 얘랑 여기 이 부분이랑 이 넓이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옮겨서 구하는 거야. 그럼 내가 구하면 되는 넓이는 어디야? 이렇게 빨강색으로 선생님 체크해 볼게요. 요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. 같은 거죠. 얘를 이렇게 옮겨왔으니까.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길이를 찾을 건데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예요. 그럼 똑같으니까 여기도 2가 되겠죠.
그리고 요 앞에도 2였어요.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여기 높이도 뭐야? 2거든. 그럼 얘는 정사각형이니까 4 곱하기 2를 해주면, 아, 직사각형이죠. 직사각형이니까 넓이는 4 곱하기 2가 되겠죠. 따라서 8이 되겠습니다.